자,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꿀벌스토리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텔콘 알에프제약 어, 공시가 또 하나 나왔죠, 어제. 그래서 그 공시 내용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교임상 결과에 대한 공시인데 어, 이거 외에 공시가 몇 가지 더 있어요. 음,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단 제가 뭐 주식 관련 뭐 전문가는 아니라는 거 알아주시고, 그냥 저 역시 여러분들과 같이 어, 오랫동안 텔콘을 가지고 있는 어, 일개 주주일 뿐이라는 거 명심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텔콘 알에프제약이 어, 목요일, 금요일 좀 상승을 해줬어요. 상승을 좀 해줬는데 뭔가 있는 것처럼, 마치 뭔가 있는 것처럼 거래량도 좀 제법 나왔고, 아, 뭐 엄청나게 많은 건 아니지만 제법 나왔고, 이틀 연속으로 한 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죠. 이틀 양일간. 그래서 백이십일 선만 만나면 고꾸라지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십일월 십칠일 그리고 십일월 이십일일 그리고 이때도 비슷했죠. 백이십일 선 근처까지 갔었죠. 십이월, 십이월 십오일 그리고 일월 삼일 이때도 백이십일 선 만나고 쭉 빠졌고요. 그런, 그런데 어, 목요일 금요일 이월 이일과 이월 삼일 양일간에 걸쳐서 백이십일 선 언저리에서 종가까지 형성하는 모습을 좀 보여준 것 같아요. 백이십일 선을 뚫어야 돼요. 음. 오일선이 이십일 선을 뚫고 올라가고, 이십일 선이 육십일 선을 뚫고 올라가고, 백이십일 선이 백이십일 선 위로 육십일 선이 이렇게 뚫고 올라가줘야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일봉이 여러 차례에 걸쳐서 백이십일 선을 만나고 내려오고 만나고 내려오고 만나고 내려오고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 십일월부터 어제까지, 어, 한, 한 세 차례 정도죠. 세 차례, 네 차, 벌써 한, 한 번, 이건 그렇다 치고 두 번, 세 번째 시도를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어, 좀 그동안과 다라, 다른 점은 종가 기준으로 보면 백이십일 선만 만나면 쭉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다면, 어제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일 선 근처에서 종가까지 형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어, 텔콘의 재무성이 조금이라도 긍정적인 방향을 보여준다면, 방향으로 돌아설 거라는 조짐을 보여준다면, 제 생각에는 백이십일 선 위로도 얼마든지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다라는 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요즘 증시도 그렇게 예전처럼, 얼마 전처럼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니죠. 아시겠지만 나스닥이나 다우존스도 주봉으로 보면 계속 상승을 하고 있고, 그리고, 어, 우리나라 증시도 마찬가지로 인플레이션이 좀 완화되는 게 아닌가 하는 기대감으로 증시가 조금씩은 회복기에 들어서고 있다는, 어, 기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거래량이 간만에 사십만 주를 돌파했는데 거래 종료되고 나서, 장이 끝나고 나서 투자 판단 관련 주요 경영사항이라는 공시가 나왔어요. 보시면 왜 이제야 공시가 나왔나 <laughs> 싶을 정도로 늦게 나왔는데, 코라, 코로나 치료제 렌질루맙의 식약처 임상, 우리나라 식약처를 얘기를 해요. 우리나라 식약처 임상 시험 결과라는 공시입니다. 이거는 벌써 이 년 전이죠. 재작년 일월 이십오일 날 신청을 했고 육 개월이 지난 이십일 년 칠월 달에 승인이 났어요. 엄청 늦게 났어요. 특이할 정도로. 그래서 이제 시험기관은 서울대학교 병원이었고 자그마치 일 년 육 개월이 지난 어제서야 결과가 나왔습니다. 왜 이렇게 늦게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임상시험 실시 기간은 이십이 년 삼월부터 이십이 년 팔월이에요. 겨우 오 개월 진행을 한 거고 대상자 수도 스무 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건강한 성인을 대상으로 했고요. 주요 목적은 렌질루맙에 대한 어떤 건강한 성인한테 투여를 했을 때 부작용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보기 위한 임상이었어요. 렌질루맙은 참고로 임상 삼 상까지 다 완료가 된 약물이고, 음, 원래는 뭐였죠? 그 호흡기 질환 치료제 그리고 항암 효과가 있는지 그런 거를 임상을 하는 치료제였죠. 면역, 면역 그 면역 반응을 억제하는 치료제, 그러니까 사이토카인 스톰을 치료하기 위한, 음, 약물인데, 코로나가 터지면서 코로나의 효과가 있는지 여부에 대한 에프디에이 임상을 약 삼, 약 사천 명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임상 삼 상이었고요. 그러고 나서 삼 상 결과 큰 유효한 어떤 코로나 치료제로서의 혜택은 없다라는 결, 결과가 나왔었어요. 근데 그때쯤에 이제 그때 전후로 텔콘에서 케이피엠테크와 함께 그 회사 렌질루맙의 개발자인 휴머니젠의 주, 주식을 조금 사들이고, 그리고 렌질루맙에 대한 우리나라 및 아시아에 대한 판권을 그때 조금 돈을 줘서 샀었죠. 그러고 나서 우리나라에 대한, 어, 수입 허가를 받기 위한 그 전초 작업으로 이 가교 임상을 진행을 한 겁니다. 그래서 굳이 코로나 뿐만이 아니라 이 렌질루맙 자체에 대한 국내 판권을 텔콘과 케이피엠테크에서 함께 취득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발판이 이제 이 가교 임상이었는데, 이 가교 임상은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모든 이상 반응은 경증이었고 임상 기간, 임상 시험 기간 중 중대한 이상 반응은 발생하지 않았다. 당연히 예견돼 돼 있던 결과죠.
그리고 렌질루맙 단회 투여 후 한국인에서 어, 일 밀리그램 그리고 십 밀리그램까지 킬로그램당 용량 비례적인 약동학 특성을 보였다. 약물학, 약, 약동학 특성이라는 건 이제 그 약물이 반응하는 어떤 기전, 그 기전, 그러니까 약물이 정상적으로 반응했다는 어떤 특성을 보였다는 내용으로 읽어지고요. 그리고 단회 투여 시 안전성 및 내약성이 양호하였다. 그러니까 성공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본 공시 내용은 향후 당사의 보도자료 및 아이알 자료로 사용될 예정입니다. 상기 내용은 판권 보-, 공동 보유자인 당사와 텔콘과 케이피엠테크가 공동으로 진행하는 임상 내용이며, 본 임상 신청에 대한 최종 승인서는 대표 의뢰자인 텔콘 알에프제약 명의로 승인되었습니다. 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 이 공시가 나오고 그 또 기사가 하나 더 나왔어요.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 해가지고 한일진공이 가지고 있던 텔콘 지분이 좀 떨어졌습니다. 이십칠 점 오 퍼센트에서 이십육 점 일 퍼센트, 삼천사, 삼천만 주 정도에서 이천팔백만 주 정도로 한 백, 백구십만에서 한 이백만 주 정도가 줄어들었어요. 이거는 이제, 어, 행사, 그 전환사채권을 처분을 했다. 그러니까 텔콘에 이렇게 돈을 빌려준 대가로 텔콘의 전환사채권을 이렇게 가지고 있었는데 한일진공이 그거를 뭐 소위 속된 말로 빚을 좀 갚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백만 주를 천 원 정도에 팔았으니까 백만, 천만, 억, 십억, 이십억 정도 되죠. 이십억에 대한 거를 빌렸던 돈을 갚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임원 주주 보유, 보유 상황, 소유 상황 보고서가 있는데 스톡옵션이에요. 이거는 스톡옵션인데, 그러니까 스톡옵션은 실제로 돌고 도는 주식이 아니라는 얘기죠. 여기서 이제 주요하게 볼 거는 김지훈, 예, 좀 꼴보기 싫은 양반이죠. 김지훈 이 새끼가 팔만 구천 주 정도 가지고 있었는데 팔만 구천 주 스톡옵션을 행사, 권리 행사를 포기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톡옵션 가액이 육천육백구십 원이니까 이거를 행사 기간이 만료할 때까지 행사를 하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별로 뭐 중요한 내용은 아닌 것 같고, 저는 오히려 어, 좋게 보고 있습니다. 이 새끼가 주식을 뭐 사고 팔 게 아니면 차라리 팔고 나가는 게 낫겠죠. 그리고 공식적으로 제가 알기로 김지훈이는 이제 더 이상 텔콘에 어떠한 주식도 가지고 있지 않게 되는 거죠. 차라리 잘 됐죠. 어, 두 가지를 예상을 해볼 수 있는데, 한 가지는 얘가 그냥 텔콘에 대한 어떠한 애정도 없이 그냥, 그냥 회사 운영에만 관심이 있는 거. 네, 저는 그건 별로 바라지 않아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두 번째는 지분을 이렇게 팔고 뭐 한일진공 최대주주인데 최대주주가 갖고 있던 지분도 어쨌든 줄어들었죠. 그러면은 앞으로 경영권 관련해서 좀 다른 뭔가 지각 변동이 조금이라도 있지 않나 하는 작은 기대감을 어, 불러일으키기도 해봅니다. 이런 공시들은.
다음 주, 아무튼 이번 달 한 달간 좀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텔콘 알에프제약이 앞으로 주시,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같이 지켜보는 한 달이 되었으면 합니다. 간만에 영상 좀 길게 만들어 올리게 될 것 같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화이팅 하세요.